그리 아름다운 지혜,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어나이다 주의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리다 이들과 전목이 두레일 무로 권능을 세우시며 이노 원수들과 버벅자들을 잠잠하게 하려 하십니다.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주의 하늘과 주께서 베풀어 주신 달과 별들을 내가 보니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에서 그를 돌보신 날까 그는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아와 종기로 가는 쉬우셨나이다 주의 손으로 만드신 것을 다스리게 하시고 밤물을그 바다 안에 두셨으니 곧모든서와 양과들 짐승이며 공중유제와 바다의 물고기와 바닷길에 사는 것이니이다 여호와 우리 주의 주의에도 외옥 땅에 어찌 그를 향다든지요 대박! 발박! 일절에서고절베스마웨